사람이 살아가는 동안 칠십오 세를 기점으로 수명이 갈린다고들 하죠. 물론 개인차가 있지만 그 나이 주변으로 삶의 궤도가 크게 요동친다는 게 많은 사례와 통계에서 드러납니다. 왜 칠십오 세냐? 다른 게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 사회적 환경이 크게 변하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이 고비를 결정짓는 다섯 가지 이유를 짚어보겠습니다. 하나, 첫 번째 이유는 건강과 면역력의 급격한 하락입니다. 육십 대와 칠십 초반까지는 어느 정도 에너지가 남아있어서 여기저기 활동도 가능하지만 칠십오 세 전후로 체력과 면역력이 뚝 떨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당뇨, 혈압, 관절염 같은 만성질환이 이 시기에 확 나빠지거나 새로 발병하기도 해요. 예능인 송해 선생님이 구십 대까지 장수했지만 본인 스스로 말씀하시길 칠십 대 중반에 큰 건강 고비가 한 번 있었다고 했습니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건강이 모든 활동의 기반이라 했는데 바로 이 시기에 관리를 못하면 노년이 훅 망가져 버리는 거죠. 둘, 두 번째 이유는 사회적 역할의 변화와 고립입니다. 칠십오 세 전후로 직장을 완전히 관두게 되거나 공적 모임에서 자연스럽게 빠지게 되는 분들이 많아요. 사람 만나던 폭이 좁아지고 자녀들도 독립해서 연락이 줄어들죠. 어떤 분은 오십 대 초반까진 자녀 교육비에 전념하고 육십 대엔 손주 돌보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갑자기 칠십 대 중반이 되니 손주들도 제 앞가림을 하게 돼서 더는 바쁘지 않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철학자 장자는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라고 했지만 모든 사람이 그런 소유의 경지에 오르긴 어려워요. 혼자가 괜찮은 분도 있지만 대다수는 인간관계가 확 줄어들면 우울증이나 무기력에 빠질 수 있습니다. 세, 세 번째 이유는 경제적 문제의 가속화입니다. 칠십오 세가 넘어가면 일자리를 구하기도 어렵고 은퇴자금이 예상보다 빨리 바닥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능인 이영자 씨도 부모님 뒷바라지를 언급하면서 노년 자금은 생각보다 빨리 소진된다고 했어요. 사실 육십 대부터 쌓아놓은 재산이 있으면 괜찮겠지만 많은 분들이 자녀 결혼 비용이나 갑작스런 질병으로 크게 지출을 한 뒤 칠십 대 중반에 접어드니 빈손이 되는 사례가 흔합니다. 철학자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고 하는 말이 재정적으로도 적용되는 것이죠. 내 돈 사정과 지출 계획을 잘 몰랐다가 이 시기에 급격하게 무너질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네 번째 이유는 정신적 허무감과 삶의 의욕 상실이에요. 일종의 노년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건강 쇠퇴, 사회적 고립, 경제적 어려움 등이 겹치면 내가 이젠 뭘 위해 살아야 하나 허무감이 엄습하죠. 연예인 중에도 김영옥 씨가 고백하기를 나이가 든 뒤 주변이 하나둘씩 떠나가고 새로운 목표가 없으면 우울해지더라 했습니다. 철학자 니체는 고통 앞에서 삶의 의미를 스스로 찾아야 한다고 했지만 이 시기가 되면 그 찾는 작업 자체가 힘에 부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허무감을 못 이겨 몸과 마음이 동시에 무너지면 수명에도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이유는 의학적으로 보면 칠십오 세 전후로 회복 능력이 뚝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예컨대 육십 대나 칠십 초반까지는 수술이나 큰 병도 잘 이겨내는 분들이 있는데 칠십오 세를 넘으면 같은 질병이 와도 회복이 훨씬 더딥니다. 방송인 강호동 씨가 의사와 대화하다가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해요. 칠십 대 초반까지는 괜찮아 보이던 분도 칠십오 세 넘어서 중병 한 번에 훅 가는 경우가 많다. 철학자 공자가 인생의 여러 단계를 나눴지만 지금 시대는 평균 수명이 늘었기에 예전과 사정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어쩌면 칠십오 세가 몸의 복구 능력이 급감하는 새 기준선일 수 있죠. 그렇다면 이 시기를 잘 넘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댓글들을 보면 실제로 칠십 전후에 자녀에게 경제적으로 과도하게 퍼주고 본인은 우울증에 빠진 분들도 있고, 반대로 꾸준히 운동하며 건강검진 받고 남 시선보다 자기 삶을 우선시하면서 잘 살아내는 분들도 있더군요. 한 분은 칠십 넘어서도 아침 저녁 삼십 분 걷기와 약간의 근력 운동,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혈관 나이가 십 년 이상 젊게 나왔다고 자랑하셨죠. 이런 분들은 칠십오 세 고비도 무난히 넘기실 확률이 높습니다. 정리하자면 사람은 왜 칠십오 세가 수명을 결정짓는 고비인가? 이유 다섯 가지를 다시 말하겠습니다. 첫째, 건강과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시점이라. 둘째, 사회적 고립과 역할 변화가 심해져서 심리적 문제가 커진다. 셋째, 재정이 급속도로 소진되어 경제적 불안이 극심해질 수 있다. 넷째, 정신적 허무감과 우울증으로 삶의 의욕을 잃기 쉽다. 다섯째, 이 시점을 넘어가면 회복 능력이 급감해 작은 질병에도 크게 쓰러지기 쉽다. 모두가 말하죠. 결국 나 자신을 책임지는 건 나라는 걸요. 육십 대부터 미리 대비하고 준비하면 칠십오 세 고비도 훨씬 덜 위험해집니다. 운동, 식단 관리, 사회활동, 소소한 취미, 경제적 안정까지 조금씩이라도 준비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칠십오 세가 온다고 해서 무조건 두려워할 건 없지만 이 시점을 기점으로 몸과 마음이 급격히 변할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자는 겁니다. 대비를 잘해서 이 고비를 넘기면 팔십, 구십까지도 건강하게 즐길 수 있고, 반대로 무방비 상태면 칠십오 세 전후로 수명이 확 줄어들거나 건강이 심하게 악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삶의 방식을 조금만 개선해도 큰 차이가 생길 거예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 건정맨이었고요. 말씀 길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칠십오 세 넘어가서도 건강하고 즐거운 노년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이 내용 알려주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고맙습니다. 건정맨이었습니다.